오늘은 좀 캐주얼하게 옷을 입고 왔어요. 그, 오늘은 원장으로서 얘기하는 게 아니고 독특한 경험을 했던 제 경험을 수많은 사진들과 함께 아주 편하게 뭐 슬라이드쇼 보듯이 어, 보면서 어, 제가 다녀온 십오 년도에 갔던 그 길을 어, 여러분들하고 함께 어, 잠깐 여행을 떠난다고 생각하시면서 드시면서 편하게 들으시면 좋겠습니다. 그 스페인하숙이라고 저도 이거 몰랐었는데 이 방송이 많이 떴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보니까 유해진하고 어, 차승원하고 배정남 여기서 이제 산티아고 순례길을 갔던 많은 사람들이 들리면서 이제 밥 알베르게라고 하거든요. 여기서 이제 밥 이렇게 한식 주면서 여러 가지 얘기 듣고, 저도 방송 못 봐서 잠깐 잠깐 봤는데 이 방송 때문에도 또 이제 산티아고 가는 길이 많이 떴다고 들었습니다. 어, 제가 간 거는 이천십오 년 시월 달에 갔어요. 그래서 제가 개업하고 오 년이 지나서 이제 병원장님 오시고 이 년이 지나서 칠 년째. 제가 칠 년 차 될 때, 어, 너무 힘든 거예요. 그러니까 개업하고 나서 그 시간 동안 여-, 변화가 되게 많았죠. 다양하게 확장도 계속하면서 많이 지치기도 하고, 어, 그래서 제가 병원장님 이제 합류하면서 전 칠 년째 한 달을 쉬겠습니다. <laughs> 그 얘기를 같이 하고 시작했고, 그래서 딱 칠 년이 되었을 때 제가 한 달을 쉬기로 하고 여기를 떠났습니다. 사진은 다 제가 찍은 겁니다. 까미노 데 산티아고라고 하는 산티아고 가는 길, 까미노가 길이라고, 스페인어 하시는 분 있나요? 스페인어? 까미노가 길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산티아고 가는 길인데, 여기가 산티아고 성당 앞에서 찍은 겁니다. 어, 산티아고는 이제 성경에서는 야고보라고 하죠. 야, 야고보, 제임스, 야고, 열, 예수님의 열두 제자 중에 하나인 야고보의, 어, 시신을 제, 그 제자들이 여기 성당에 이렇게 안치했다고 그래서 이 성당이 이제 성지가 되었어요. 그래서 순교 이후에 이제 이렇게 했었고, 어, 로마, 예루살렘과 더불어 이제 성스러운 도시, 삼 대 도시로 이제 지정을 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여기 순례를 갔었는데, 특히 이제 십자군 전쟁이 있으면서 에이디 천부터 한 십오, 십오 세기까지 그 예루살렘으로 가는 길이 막혔어요. 십자군 전쟁 이후로 그래서 갈 수가 없으니까 더 많은 사람들이 이제 이쪽으로 방향을 틀어서, 어, 성지순례하면은 산티아고를 가야겠다. 이제 그런 게 이제 그래서 십일 세기에서 십사 세기까지 수많은 사람들이 어, 성지순례하러, 그러니까 예루살렘 못 가서 대신 가게 되면서 더 이제 많은 사람들이 가게 되었던 그 길입니다. 어, 그리고 이제 파울로 코엘료가 이 길을 갔다 와서 순례자라는, 저도 책 읽었는데, 어, 순례자라는 책을 썼죠. 그래서, 어, 이제 파울로 코엘료가 아마 다른 서-, 작가가 아니라 뭐 다른 일을 많이 했었어요. 근데 요 순례길 갔다 오고 나서 작가로 이제 발돋움할 수 있었던, 그래서 더 유명해졌습니다. 그리고 천구백구십삼 년에는 유네스코에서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해서, 어, 아주 많은 분들이 가고 있습니다. 어, 제가 갔을 때 그 전해인가 이게 이천, 그러니까 이천 년 후반 정도 자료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 혈, 증명서를 발급하는데 많은 분들이 한 팔월쯤에 많이 가세요. 저는 이제 시월에 갔었거든요. 이때 한 여름 때 제일 많은 분들이 이제 방문을 하는 순례, 어, 이때 방문합니다. 그래서 저한테 왜 갔냐 많은 분들이 물어보셨어요. 그래서 왜 순례길을 수많은 것 중에 그냥 놀지 왜 갔냐. 그래서 종교적 이유, 뭐 제가 이제 크리-, 그 기독교인데, 아, 종교적 열심으로 가셨냐 이제 이렇게 물어보시고, 뭐 실현당했냐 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도 있고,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한 달이라는 시간에 어떻게 쉬고 싶, 쉴까. 그래서 원래 첫 번째는 제가 에디오피아 가려고 그랬어요. 에디오피아에 한 달 가서 의료봉사도 하고 가려고 했는데 그때 엔지오 장비가 못 들어오고 그래서 그게 틀어지면서 어, 제가 그냥 그 다음에 생각한 게 이제 산티아고. 특별히 이제 산티아고가 한 달 정도 걷거든요. 그러니까 시간도 얼추 맞는 것 같아요. 한 달이라는 시간이 주어져야만 할 수 있는 거를 찾다 보니, 어, 산티아고 순례길을 가기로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운동도 하고 뭐 지난 시간도 돌아보고 뭐 그런 생각으로 순례길을 갔습니다. 산티아고 순례길은 되게 많아요. 이게 보시는 것처럼 이제 이, 이 여러 길 이름이 다 있어요. 근데 녹색이 까미노 프랑세스, 그래서 이제 그 프랑스의 길, 요 길을 제일 많이 가요. 한국 사람도 제일 많이 가고, 어, 리스본에서 떠나는 까미노 포르투기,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는 산티아고 순례길도 있고, 뭐 이렇게, 음, 벨렌시아 뭐 있고 이런데 그라나다 이렇게 가는 길들이 수없이 많습니다. 그 중에 제일 유명한 거는 이제 프랑스 남부 생장 지역에서 출발해서 산티아고까지 가는 요 길이, 어, 우리 많은 분들이 가는 그 길입니다. 저도, 어, 그 길을 갔습니다. 약 팔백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 어, 이건 이분은 이제 엉-, 어, 잘 기억이 안 나는데 모녀, 모녀가 이렇게 피레네 산 위에서 딱 이렇게 전경 바라보고 있는 거, 이렇게 땅바닥 누워 있다가 찍은 사진 되게 멋지죠. 어, 그래서 제가 간 길은 프랑스 길인데 생장이라는 곳에서 출발합니다. 약 팔백 킬로미터 정도 되고 스케줄상으로 하루에 이십에서 삼십 킬로미터 정도를 매일 걸어서 삼십삼 일을 걸으면 갈 수 있는 길이에요. 이거 뭐 쉽죠? 매일 이십, 삼십 킬로미터 그냥 걸으면 되니까. 어, 근데 쉽지 않아요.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한국에서 프랑스 파리로 가서 하루 쉬-, 자고 테제베 타고 버스 탄 다음에 생장까지 가서 출발을 했습니다.
어, 여기 마크가 요, 이런 이제 조가비가 마크예요. 산티아고 길에. 이 갈, 길을 가다 보면은 이 조가비가 계속 놓여 있어요. 그러니까 이 그림으로 혹은 이제 뭐 돌로 무더기로 해놓기도 하고, 어, 벽에 나무에 막 그려져 있어요. 그러니까 수많은 시간 동안에 많은 분들이 길을 잃지 말라고 먼저 갔던 분들이 표시를 해놔요. 오른쪽 왼쪽 갈라진 헷갈리는 데 있으면 이 오른쪽에 이렇게 표시를 해놔요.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가서 다듬어진 길, 이 조가비를 따라서 계속 가면은 비교적 안전하게 길을 찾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 도착하면 이런 증명서를 줍니다. 그러면 이제 출발지에서 받는데 뭐 성당, 술집, 뭐 많이 도장 찍어주는 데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가면은 내가 갔다라는 도장을 찍어줘요. 이렇게 하나씩 다 찍어서 이걸 다 채우면은 나중에 이제 증명서를 줍니다. 그래서 어, 이 사람은 완주했구나라는 증명서를 발급받을 수 있는 여-, 여권 같은 걸 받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마지막에 가서 이 증명서 받고 찍은 건데, 근데 기준은 백 킬로미터 이상 걸으면 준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보면은 이 현지 사람들은 백 킬로미터 정도 전에서부터 출발하시는 분도 계세요. 어, 이 말 한번 따라해 볼까요? Buen camino. 한번 해볼까요? 시작! Buen camino. 아, 이제 한 번만 다시 <laughs> 시작! Buen camino. 이게 이제 저는 스페인어 안 했어요. 전혀 몰라요. <laughs> 근데 좋은 여행 되세요라는 뜻이에요. 이렇게 길거리에서 만나면 모두 다 얘기해요. 그냥 처, 처음 보는 사람 다 buen camino, buen camino 하면서 지나가요. 여행 중에 만난 사람들 항상 이 말하면서 인사하게 되는데, 어, 이 순례길에서 이, 이게 인사입니다. 어, 첫날은 프레, 그 피레네 산맥을 넘게 돼요. 천사백, 한 천오백 미터 정도 되거든요. 첫날 천오백 미터 넘어서 반대쪽까지 넘어가야 되는데, 어, 그 뭐 다 가능할 거라고 생각했죠. 뭐 너무 아, 정말 아름답습니다. 뭐 이런 길, 막 양떼도 뛰어놀고 사람도 쭉 같이 가고, 어, 그래서 이런 산도 되게 멋지죠. 어, 첫날은 정말 힘이 넘치니까 뭔가 다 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풍경을 보면서 너무 멋진 길을 갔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어느, 어, 새벽에 출발할 때는 이렇게 새벽에 출발해서 아침에 이렇게 해 뜨는 장면도 보게 되고, 음. 아, 이거는 어, 저 혼자 간 건 아닙니다. 제가 가장 아끼는 사람하고 같이 갔었고, 어, 이런 길도 있어요. 아, 그냥 끝없는 지평선의 이렇게 험한 길들, 이런 길을 계속 그냥, 걷, 그냥 걷습니다. 계속, 계속 걷고, 뭐 멋진 이런 그 풍경도 좋고, 어, 이런, 이런 거, 여기 마크예요. 이런 표시가 잘 돼 있어요. 이 표시만 잘 따라가면은, 어, 웬만해서는 길 잃지 않고, 어, 가는데 간혹 좀 헷갈리는 길이 있습니다. 그리고 지나가는 곳곳마다 이런 그 고도시들이 그대로 유지가 돼 있어서, 어, 길도 좋고 자연도 아름답지만 문화도 잘 유지, 유지되어 있는, 어, 그런 길이죠. 어, 이제 포도나무가 많아요. 여기가 와이너리가 참 많거든요. 그 집에 가다가 막 옆에서 포도 따먹고, 그래서 근데 포도가 많이 이제 그 수확한 이후라서 많지는 않았는데, 어, 포도 따먹고 어느 지역 가면은 포도주를 그냥 공짜로 줘요. 음, 아, 그, 그래서 거기 이제 회사에서 순례객을 위한 포도주, 그래서 포도주 중에 그 순례객을 위한 포도주라고 유명한 포도주가 있어요.
그런 이제 포도주도 마시고 그리고 갑니다. 뭐 자연 경관도 되게 아름답죠. 아름답고. 근데 가다 이런 분도 있어요. 그냥 이렇게 무슨 고흐의 무슨 그림이 생각나는데 이렇게 올라가도 되나 모르겠어요. 그냥 가다가 너무 힘드니까 올라가서 이렇게 누워서 자는 외국인도 있었고, 어, 저는 힘들어서 그냥 누워서 이렇게 또 자고 <laughs> 이렇게 그냥 편하게 가다가 쉬고 가다 쉬고, 어, 그래서 한 오 일 정도 가니까 제가 가기 전에 연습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십 킬로미터 걷고 막 이십 킬로미터도 걷고 배낭, 배낭 다 십 킬로미터 정도 싣고 가거든요. 그러니까 지금부터 나름 발에 물집 한번 다 생기고, 아, 이 정도 가면 내가 괜찮겠지 하고 갔는데 오 일을 계속 걸으니까 또 문제가 생기더라고요. 어, 제가 같이 갔던 분이고 보시면 뭐 이런, 이런 비바람도 막 몰아치고, 어, 뭐 새벽에도 떠나야 되고, 어, 이제 코피도 터지고 <laughs> 가다가 막 중간에 막 코피 나고 그래서 <laughs> 찍혔는데, 아, 그러더니, 어, 제가 앞, 오른쪽 발에 뒤에 이만한 물집이 잡혔어요. 어. 그래서 아, 더, 더 이상 발에 물집이 안 생기고 다 굳은 살 다 배겨서 이제 더 이상 안 생길 거라고 생각했는데, 어, 오른쪽 뒤에 물집이 잡히더라고요. 한 오 일째 되니까. 저기서 발에 방법이 있잖아요. 실 꽂아 놔서 이제 물 빠지게. 뭐 터트리면 안 되고 실 꽂아, 터트린 다음에 실 꽂아 놓으면 쭉 빠지니까 그렇게 해서 자고 아침에 다시 출발해요. 여기가 이제 산티아고 가는데 오백팔십 킬로미터 남았다는 뜻이에요. 한 이백오십 킬로미터 정도 간 거리예요. 그래서 여기 사람들이 저기 신발을 걸어놔요, 여기다. 어, 이렇게 짐을 많이 갖고 가는데 가다 보면 하나라도 무거워. 그래서 막 버려요, 이제. 어, 십오 킬로미터 들고 왔던 사람 중에서는 신발 두 켤레 있는 사람 한, 한 켤레 버려요. 너무 힘드니까 그냥 조금씩 버리게 되더라고요. 세상, 세상이 참 공평한 것 같아요. 자기가 뭐 아무리 몸무게가 많이 나고 힘이 좋아도 자기가 질 수 있는 것만큼 지고 갑니다. 가다가 다 버려요. 그래서 이렇게 막 버리고 가는데, 어, 여기까지 가서 이제 생각을 했어요. 제가 이제 구 일째 되는 날이에요. 구 일째. 어, 이미 발은 너무 아파갖고, 어, 도저히 못 걷겠는데 구 일째 되는 날 한 이십오 킬로미터 정도 걷고 이제 쉬어야 되는데 딱 갔더니 숙소가 좀 마음에 안 들었어요.